내 이름은 김충만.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 보이냐고? 내 여자친구 한매력을 생각하니 너무 행복하지 뭐야? 크크. 여자친구 생각이 머릿속에서 떠나가질 않는다니까. 크크.
아이고, 무거워라.
난 친절한 사람이 좋더라.
그래, 내 여자친구는 친절한 사람이 좋다고 했어. 제가 들어드릴게요.
아이고, 친절한 총각이로구만. 고마워요.
흠, 저녁을 뭘로 먹을까?
나는 우동이 제일 맛있더라.
흐후, 나도 우동을 먹어볼까? 이상하다. 우동이 이렇게 맛있는 음식이었나? 나도 점점 우동이 좋아지는 느낌? 사랑에 빠지면 닮는다더니. 하하하.
자신의 여자친구인 한매력에게 푹 빠져버린 김충만은 온종일 한매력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선택을 하든지 한매력이 기뻐할 만한 선택을 하고 또 한편으로는 한매력을 닮아가는 모습도 보여주었네요. 이처럼 우리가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생각하지 않고 주님의 명령으로 내 마음을 채우지 않는다면 우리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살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언제 어디서든 마음속에 들어와 계신 주님과 함께 걸으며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고 주님을 닮아가는 성도가 됩시다.